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내 최대 거래소 업비트로 이 맨틀 보도록 할 텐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현재 시장이 몇 달 동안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작년 1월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올해 1분기까지 여러 알트코인들 역시 정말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 맨틀 역시 지금 상장된 지 채 3개월도 되지 않았지만 상장된 지 여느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가장 높은 급등락을 보여주었으며 1분기의 마지막인 이 3월 말 4월 초를 끝으로 이 2,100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지금 현재까지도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저희와 작년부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은 이 신규 상장 코인 모두 포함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수익률을 이렇게 기록하셨고요. 지금 현재 하락장 속인 상황에서도 정말 매일같이 10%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그런 급등 코인들로 하여금 다음 상승장 지금 미리미리 대비하고 있고요. 꼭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해보시겠다고 코인 하셨던 분들 지금 현재 거의 100명 중 90명 정도는 지금 현재 손해를 보셨거나 지금 현재 많이 물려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코인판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렇게 하락장이든 저번에 보여주었던 이러한 상승장이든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입니다. 그 말인즉슨 반대로 또 짧은 시간 안에 누구나 또 한 번에 다 잃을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진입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절대 무작정 수익 볼 수 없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요. 다음 상승장 저희 함께 보다 더 현명한 투자 한 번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맨틀 역시 지금 현재 시간 기준해서 조만간 반드시 반등에 성공을 해줄 것이고요. 여러 알트에 상폐 이슈가 생기겠지만 위기는 기회이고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할 것이니 올해 안으로, 그러니까 3분기, 4분기 안으로 전 고점이었던 2,200원 부근까지 충분히 뚫고 새로운 고점 갱신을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맨틀이기 때문에 이 맨틀에 관심 있으신 분들과 다음 급등 코인, 다음 상승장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궁금하신 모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단 1원의 금전적인 요구도 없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보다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